반복되는 수를 규칙적으로 쓰는 거죠. 여기 보시면 일, 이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 이렇게 되잖아. 그쵸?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돼? 일하고 이가 순환마디인 거지. 그치? 맞아? 이거 소수점을 바꿀 때 어떻게 쓰죠? 영 점 일이 이렇게 쓰면 구분이 안 되잖아. 그래서 순환이 시작되는 점과 끝나는 점에 점 찍었죠? 맞아? 얘는 어디가 순환이야? 삼은 나오긴 했는데 그 다음부터 오, 칠, 오, 칠, 오, 칠 이렇게 가는 거지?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돼? 영, 영 점 삼 오 칠의 시작과 끝에 점을 찍어야지. 그 다음에 영 점 구 이 오 이 오 이 오 이렇게 가지. 맞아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영 점 구 이 오의 시작과 끝에 점을 찍어야지. 됐어요? 아, 근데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구나. 순환 마디만 쓰는 거구나. 그러니까 얘는 일, 이라고 써야 되고 얘는 오, 칠이라고 써야 되고 얘는 이, 오라고 써야 돼. 얘는요? 육, 팔, 사, 육, 팔, 사 이렇게 가죠? 그래서 영 점, 아니 영 점 아니네. 사 점 육팔사인데 시작과 끝에 이렇게 점을 찍어야죠. 근데 우리가 원하는 답은 육팔사로 가야겠지. 그지? 그 다음 얘는요? 팔일삼, 팔일삼, 팔일삼 맞아요? 맞아? 그래서 얘는 십삼 점 팔일삼의 시작과 끝. 우리 소수점 아래로만 보는 거야. 위에 걸 안 봐. 그러니까 일삼팔이라고 보면 안 돼요. 소수점 아래로만 보는 거야. 그러니까 뭐라고 써야 돼?
팔일삼.
팔일삼이라고 써야죠. 오 번이 틀렸겠는데? 오, 바르게 연결된 것은 그 뭐야?
이 번.
이 번 오칠. 이 번이 정답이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됐습니까?